안녕하세요 여러분, 춤추는 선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을에 데일리로 하기 좋은 좀 분위기 있는 그런 톤 다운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억양이 좀 이상한데? <laughs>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약간 목소리가 이상해요. 코맹맹이 소리도 나고. 그래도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오늘 제가 사용해줄 파운데이션은 미샤 디 오리지널 텐션팩트 내추럴 커버 이십삼 호입니다. 미샤 텐션팩트는 제가 저번에도 리뷰를 했었죠. 내추럴 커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름 그대로 자연스럽게 커버도 해주면서 피부를 되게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좀 목소리가 좀 그래요. 이해 부탁드려요. 무튼 얘로 콕콕콕 톡톡톡 찍어서 베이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얘로 후딱 베이스하고 눈썹만 그리고 입술 바르고 그냥 그러고 나가요. 얘네가 퍼프가 엄청 커가지고 빨리 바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커버력도 나쁘지도 않고 촉촉하고 이런 게 데일리로 바르기 좋죠. 그 다음에 이걸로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게요. 먼저 스크류 브러쉬로 좀 눈썹을 정리를 해줄게요. 그냥 빈 곳만 메꿔줄게요. 자, 그 다음에 브로우 마스카라로 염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그릴 땐 진짜 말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공감하시나요? 초집중하게 되는. 어, 근데 얘 왜 이렇게 떡져서 나오지? 당황스럽게. 그래도 확실히 좀 염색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이 브로우 마스카라가. 오늘은 요 미샤 아이섀도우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어, 미샤 모던 섀도우 허니 포테이토 색상을 눈두덩이 전체, 전체, 전체에 발라줄게요. 요런 컬러예요. 맥주 모양이 이렇게 있죠. 먼저 이렇게 얹어주세요. 톡톡톡. 그 다음에 살살 펴발라가면서 눈두덩이 전체까지. 저는 눈썹이랑 거리가 되게 있어가지고 좀 넓게 발라줘야 됩니다. 이 컬러 되게 이쁘죠? 차분하게 바르기 되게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언더에도 요 자몽비어라는 컬러를 발라줄 건데요. 진짜 색이 이쁘죠? 가을에 바르기 예쁠 것 같죠? 약간 끝쪽에 콕 찍어주듯이 발라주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쪽 중앙만 비워주고 앞쪽과 끝쪽에만 살살 터치하면서 발라줄게요. 너무 세게 브러쉬를 잡아버리면 너무 과하게 발색이 되겠죠? 이렇게 해주고 아까 썼던 브러쉬로 경계를 풀어줄게요. 언더에도 이런 식으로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스탠딩 파티라는 컬러로 아이라이너처럼 그려줄게요. 쪼매난 브러쉬를 사용해가지고 끝쪽에만 그냥 좀 꼬리를 길게 뺄게요. 그 다음에 언더에도 이런 식으로 라인을 그려줄게요. 되게 선명하게 발색이 되죠? 자, 이렇게 라인까지 그려주고 요 미샤 듀이 글로시 아이즈 프렌치 파이 요 컬러로 눈두덩이 중앙에 톡톡 얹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이쁘죠? 그리고 새끼손가락에도 묻혀가지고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아이섀도우로 아이라이너까지 완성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뷰러를 찝어줄게요. 그리고 이 마스카라, 미샤 롤리컬 마스카라 볼륨 컬 이걸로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이게 진짜 진짜 좋거든요. 완전 잘 올라가고 볼륨도 짱짱인 마스카라. 뭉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진짜 잘 올라가죠? 완전 대박이에요 이거. 언더에도 발라주겠습니다. 왜 이렇게 오늘 말이 없는 것 같지? 이런 식으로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자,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이거는 맥 파우더 블러셔 마진이라는 컬러입니다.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오, 진짜 예뻐. 이렇게 광대를 타고 올라가듯이 발라줄게요. 역시 블러셔를 발라야 돼. 블러셔 바르고 안 바르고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맥 블러셔가 진짜 지속력도 너무 좋고 색상도 너무 예쁘고 가격도 백화점 브랜드 중에서는 저렴한 편이니까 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살살살살 발색해줄게요. 또 너무 과하게 발색해버리면 어, 불타는 고구마 돌이킬 수 없어. 네. 얘네가 은은한 펄이 들어있어서 살짝 하이라이터 효과도 있는 것 같고 이런 컬러예요. 예쁘죠 여러분? 진짜 예쁘죠? 저 아직 쉐딩도 안 했는데 약간 쉐딩한 효과처럼 오, 예쁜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요. 이렇게 사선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블러셔 바른 부분이랑 살짝 연결되면서 둥글리듯이 발라줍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둥글리면서 저는 그냥 살짝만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고 있어요. 너무 너무 과해지면 별로 안 예쁘니까. 앞만 봐도 이 블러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술! 콧대도 저는 이쪽 눈 여기 폭 파인 데 있죠? 저는 여기를 중점으로 발라주고 있어요. 콧대는. 그리고 여기 중앙은 비워주고 끝에만. 남은 여분으로 코 옆에 살짝. 자, 이제 마지막 립을 발라줄 거예요. 먼저 요거는 에뛰드 하우스 로지 틴트 립스 칠 호 티로즈입니다. 얘가 진짜 완전 말린 장미 색상이거든요. 근데 좀 바르는 게 좀 불편해요. 이, 여, 이, 이쪽이 입구가 바르는 게 좀 불편해. 자, 이렇게 일 차적으로 이 컬러를 발라줍니다. 어, 이쁘죠? 요거만 발라도 이쁜데 요 미샤의 살살레드 컬러 요거를 중앙에 톡톡 발라줄게요. 이렇게? 이쁘죠? 진짜 이 살살레드 너무 이쁜 것 같아. 저는 요 라인 에디션 때 구매해가지고 곰돌이가 이렇게 있어요.